안녕하세요. 주식 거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BGF리테일 배당주 분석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대한민국의 주요 편의점 운영 기업으로 씨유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의 일상에 밀접한 사업 모델을 바탕으로 경기 변동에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경기 침체 때 아주 중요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연속적인 매출 성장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인 배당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분석을 통해서 왜 비지에프 리테일이 배당 투자에 있어서 좋은 기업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꾸준히 매출이 성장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각 구 점 칠 퍼센트, 십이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비지에프 리테일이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죠. 다음은 주당 순이익을 보겠습니다. 주당 순이익을 보면 이천이십 년 큰 폭의 감소를 겪었지만 이후 빠르게 회복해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각각 이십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 점 일 퍼센트의 전년 대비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회사가 수익성 개선을 아주 긍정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신호입니다. 다음은 디피에스 보겠습니다. 디피에스는 주당 현금 배당금을 의미합니다. 주당 현금 배당금은 이천이십이 년에 아주 크게 증가했으면서 이는 삼십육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에는 성장률이 영 퍼센트로 정체된 배당금을 지급하였죠. 다음은 현금 배당 성향 보겠습니다. 자, 현금 배당 성향을 보면 현금 배당 성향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삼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 중 삼십육 점 이 퍼센트는 배당으로 환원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배당 수익률을 볼까요? 배당 수익률도 이천십팔 년 일 점 삼 퍼센트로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점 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주가 대비 배당금 비율이 삼 점 일 퍼센트나 된다는 것인데요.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면 비지에프 리테일의 영업활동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이 이천십팔 년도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배당금 지급 능력을 충분히 지원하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 대비 배당금 비율이 십 퍼센트 미만을 유지하면서 재무건전성도 뛰어나고 안정적으로 경영하고 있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배당 전망입니다. 현재 경제 상황과 회사의 재무 구조를 고려했을 때 비지에프 리테일의 배당 정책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매출과 수익성의 지속적인 성장은 배당 가능성을 더욱 강화시킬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요 순서입니다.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인데요. 비지에프 리테일은 황금알 배당주에 포함되었을까요? 황금알 배당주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매출 성장률, 주당 순이익의 흑자 기록, 그리고 현금 배당금의 증가가 그 선정 기준입니다. 과연 비지에프 리테일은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가 되었을까요? 자, 아쉽게도 비지에프 리테일은 황금알 배당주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일 번과 이 번 기준, 즉 매출액과 흑자 기준은 부합했지만 삼 번 기준인 주당 현금 배당금의 꾸준한 증가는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 년에 배당 삭감이 있었던 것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배당을 제공하는 동시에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회사입니다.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사업 구조와 더불어 증가하는 배당금은 투자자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요소인데요. 현금 흐름도 견고하고 배당 성향도 높아서 장기적인 배당 수익률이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주당 현금 배당금이 정체된 모습 우리 같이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주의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자, 이 포스팅은 투자 추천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거북이었습니다.